추억의 오락실 제일 브레이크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아케이드로 발매되었으며 일본판 제목은 맨해튼 이십사 분서라는 제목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제일 브레이크이라는 말 그대로 수감자들이 탈옥을 해버리고 경찰이 되어서 그런 탈옥한 수감자들을 잡는 게임입니다. 전작이자 천구백팔십오 년작인 그린베레와 유사하지만 주인공이 군인에서 경찰관으로 바뀌었고 적은 적군에서 탈옥수로 바뀌었습니다. 무기는 컴뱃 나이프에서 권총을 쏘는 것으로 설정되었으며 납치된 형무소 소장을 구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